끝! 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옹배형이 레이팅이 높았나 보다. 많이 올랐네. 태호도 두고 있네. 어? 시라소니님. 시라소니. 시라소니가 야인시대 세계관 최강자였나? 기억이 안 나네요. 어릴 때 제대로 안 봐서. 소성 이 포인트. 뭐 오른쪽 막으실 테고 이쪽이나 이쪽, 그게 정석이죠. 여기까지는 뭐 그냥 무난한 정석입니다. 무난한 정석. 여기서 내가 기억이 안 나네. <clears throat> 뭐 이런 데였던 것 같은데. 사 치고 사 치고 해도 뭐 없고. 어, 막으러 오셨네. 여기에 지금 돌이 하나 더 들어가면 이걸 막으러 가야 되나? 별로 안 막고 싶은데. 시라소니님이라면 아마 이렇게 두지 않을까. 아, 이렇게 비슷하네요. 제가 지금 계속 한 군데를 보고 있는데 지금 둘 타임이 잘 안 나요. 지금 여기를 보고 있는데 제가 여기 두면 다음에 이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삼을 못 쳐요. 삼이라서 막으면서. 여기 이렇게 교환을 하고 여기 두시면 내가 막아야겠다. 그냥 이걸 두고 막으러 가는 걸로. 그냥 막으러 오시려나? 그냥 막으러 오셨네. 삼을 일단 치고 위로 막을 텐데 이건 무조건 위로 막죠.
요렇게 두면 어디로 막으시려나? 그러면 여기. <clears throat> 아, 만만치 않습니다. 이번 판은 쉽지가 않아요. 그냥 여기 막으실 것 같은데? 어, 일로? 음. 아, 이거 삼 일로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위에서 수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래로 막으면. 제가 보기에는 안 나는 것 같아서. 어, 위로 막으셨네? 아, 아, 사 치면 안 되는데. 아, 여기도 써야 됐다. 아, 사 치지 말고 여기도 써야 됐어. 사 치면 안 되는데. 사 치지 말고 바로, 바로 여기나 여기를 가서 금수를 봤어야 되는데. 사를 치면 안 되는데. 근데 지금도 모양이 좋긴 해요. 지금도 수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애매하네. 어, 사사금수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사사금수 같은데? 안녕하세요. 사사금수 같은데? 내가 보기엔? 왼쪽 막아야 되는데, 오른쪽 막으면, 네, 왼쪽 막아야 되는데, 이 자리 사사금수가 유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이렇게 해도 나네? 그냥 삼, 사, 삼도 있네요? 그냥 사, 삼도 있네. 아래로 막으면 바로 삼, 삼이고, 일단 요거는 사를 치고, 아, 이겼다. 이겼다. 막으면 사, 삼, 막으면 사죠? 사로 막고 사. 끝! 빡시다, 빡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짜잔!
아, <laughs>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해. 이거 단체로 짰나, 이거? 어떻게 오목 기사만 세 명 나와. 아, 기사 중에서도 우리나라 상위권 기사들 아니야, 이거.